세 방에.
아직 이 정도까지밖에 못했나?
아니, 아빠 물에 들어가야 되겠다. 예. 잡았다!
이게 뭐?
어? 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현실 캠퍼 노실장입니다. 바람소리가 너무 많이 들어가 나레이션으로 대체하겠습니다. 트레일러 위에 장착된 어닝이 노화되어 바꾸려고 알아보다가 이 제품을 발견하고 대안으로 구매했습니다. 어쨌든 또 샀고요. 그로 인해 앞에 계신 분의 심기가 좋지 않아 조마조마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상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사의 원터치 타프인데 이게 펼쳐만 주면 된다고 해서 설명서도 안 읽어보고 왔는데 큰일 났습니다. 안 그래도 심기가 불편하신 분인데 땡볕에 오래 세워두면 터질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입니다. 맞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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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펼쳐주는 게 맞는데? 이거 펼쳐주고 처음이라서 처음이라서 됐어.
소리 났지?
어. 와, 시급했다. 뭐든지 제품을 사면 설명서를 제대로 읽어야 돼. 자, 이게 원터치 텐트처럼 이렇게 우산처럼 잡아 당겨주면 펴주는 구조거든요. 제가 잘 몰라서 조금 헤맸지만 설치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어닝과 타프의 역할을 하지만 지금처럼 해가 기울어져 있을 때는 햇볕이 다 들어오잖아요. 자, 그걸 위해서 내가 또 하나 장만했지. 이거 차광을 했는데 이거 바람을 이거 못 버티는데? 자, 일단 마무리는 되었고요. 지금 해가 들어오는 쪽은 가렸거든요. 그래서 이만큼 그늘이 만들어졌습니다. 일단 제가 요 내면, 요면, 요면을 네 개를 다 샀거든요. 아, 근데 이 바람이 불 때는 정말 취약하네요. 그죠? 방충망이 의미가 없잖아요, 이게. 일로 구멍이 나 있는데.
딱 들어서 색깔이 예쁘다, 얘.
빛이 쫙 들어오니까 금가루 뿌려지는 것 같던데.
제 세팅부터 끝나고 제가 사용을 해보면서 어, 장단점을 한 번 더 분석을 해볼게요. 지금으로서는 어, 썩 만족스럽지는 못합니다. 근데 지금 이거 돌멩이 많이 필요하다. 우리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이거는 또 오랜만에 보는 친구네.
이거 사가지고 한 번도 안 쓰다가 이번에 그 피크닉 가가지고 한번 썼거든요. 근데 이거 펴보니까 상당히 좋더라고. 세 방에.
어머머머머머.
근데 짐을 빨리 갖고 와야 돼. 이 바람이 날아가거든. 자, 오늘은 둘 다 원터치 아주 이상적인 조합을 들고 왔습니다. 어, 실제로 써보면서 이 원터치 텐트에서 잠을 잘 수 있을런지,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도 어, 잠자는데 문제가 없는지는 제가 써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복주머니 같은 거 뭐야?
하나, 이 배터리 이렇게 불이 들어오잖아. 배터리 양을 표시하는 거거든. 그냥 그냥 자전거랑 똑같아. 밟으면 도움을 주는 거야. 이 자전거 한번 타면 획기적이야. 이게 우리 네 명 충분히 자겠지?
네 명은 충분히 자고도 남는데 난 여기서 안 자.
어. 왜?
이 이거 내 기억엔 없다. 이 봐봐, 이 다 떠가지고. 이 짐 보관소다 이거.
어머, 어떡해.
근데 화장실 갔다 올 동안에 이게 세팅해놔. 아직 이 정도까지밖에 못했나? <laughs> 웃어.
어, 나 전기장판 안 갖고 왔다. 큰일 났다. 야, 이불도 하나도 안 갖고 왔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풀콘 있긴 한데 그게 삼백 와트라서 삼백 와트. 저, 저 배터리가 이백육십 암페어. 안돼, 안돼. 소비전력 팔백 와트다. 세 시간만 돌려도 삼팔 이십사, 이천사백, 천이백, 천이백. 세 시간 정도는 돌릴 수 있겠는데 세 시간 이상 못 돌린다.
침낭 여기 왜 깔았노?
이렇게 자면은 아마 자질 거야. 이거 세 명 다 이렇게 하면 되고 머리 이쪽으로 두고.
그럼 여기는?
나는 이렇게 일단 내 지금 긴 바지하고 다 가져왔거든. 긴 바지하고 저 잠바 있거든. 그거 입고 자다가 만약 정 추우면은 이거 슈트 있잖아. 슈트 껴입으면 돼.
아니, 참깨를 이 사람아, 이 슈트를 어떻게 입는단 말이고 평소에 맨정신에도 잘 안 들어가는데.
진짜 추우면 어쩔 수 없이 입어야지 뭐. 슈트 입으면 따, 따뜻하거든. 금액이 문제가 아니고 왔다 갔다 한 시간을 가야 되니까 시간이 너무 멀어. 자, 사장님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나온 곳은 포항이고요. 어, 이 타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 시멘트 바닥이 있는 장소를 골라서 여기를 왔거든요. 어, 아까 설치할 때만 해도 솔직히 멘붕이 좀 왔습니다. 이게 왜 품질이 이거밖에 안 되지? 라고 하고 여기를 자크식이 아닌 고리식으로 걸어 놓으면 이 부분도 솔직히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그때 바람이 정말 많이 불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바람이 딱 먹고 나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양쪽 두 군데만 막아놨는데 여름이다 보면 아무래도 이제 벌레들이 이제 날라다니지 않습니까? 특히 바닷가 주변에는 모기도 많고, 나중에 이 내면을 다 막고 이 창을 열어 가지고 모기장으로 활용하면은 또 다른 매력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차량용 어닝 쓰시는 분들은 대처할 만한 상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아까 바람 불 때 있잖아.
어.
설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바람은 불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옛날에 왜 나무꾼이랑 선녀가 애 셋 낳고.
선녀는 흑인은 없었어 지금까지. <laughs> 자, 사장님들 이 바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바다가 지금 이제 날이 저물어 가지고 해가 없어서 이 정도인데, 아까 해가 있을 때만 해도 너무 예뻤거든요. 그리고 수심도 낮잖아요. 해루질하고 나중에 내일은 여기서 아침에 저희 스노클링도 할 거거든요. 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보, 일로 와봐. 이거 자크 좀 고쳐봐.
어?
이 자크가 빠졌거든? 밑에가. 여기를 꽂아가지고 여기 위에는 꽂는 게 없단 말이야. 나 오늘 침낭도 없는데 이것까지 안 되면 얼어 죽어.
이거 그 쇠가 없어졌네. 밑단에. 이걸 어떻게 넣는?
아빠 저거 뭐야?
아, 이거 그 창문 모기장 안 되지?
응.
이걸로 해. 이거 테이프거든? 테이프로 여기 그냥 한쪽에만 다, 다 바르지 말고 요 밑에 칸만 이렇게 딱 붙여버려.
이만까지 다 붙이지 말라고?
어, 어, 어. 아니, 그 정도는 붙여. 어, 됐어, 됐어, 됐어. 근데 그거 이빨로 안 찢어지겠다. 엄청 단단하다. 하지마, 입에 본드 묻는다. 어, 찢어지네. 이게 엄청 단단해, 본드가.
안 단단해 보이는데.
됐다, 됐다. 그 정도는 바람만 안 치고 들어오면 된다. 안주 잡으러 가자. 여기 봐봐. 여기 뭐 붙어있어?
전복이요.
아니, 아빠 물에 들어가야 되겠다.
안돼, 아빠 위험해.
아, 여기 안 위험해. 잘 봐, 아빠 한.
어, 아빠 저거 뭐 해파리? 해파리다. 아빠 해파리 위험해.
야, 괜찮아, 괜찮아. 아빠 장화 있잖아. 잡아봐.
어, 아, 쉽겠다.
어.
걸었거든? 뗐는데 잠깐만. 잡았다.
음.
유후! 보여줘봐.
나도 볼래.
이야. 이야.
우와, 먹음직스럽지. 나는
여기 뿔소라도 있다.
여기 좀 잡고 있어. 우와, 안 떼진다.
안 떨어지면 아빠가 살짝 긁어줄게. 손으로 잡을 준비해.
나도 할래. 잡아줄게.
자, 잡아. 그렇지. 보여줘. 카메라 한번 보여줘.
아빠 카메라 여기 있어.
응, 뒤집어서 보여줘. 예. 잡았다!
오.
낙지!
만져, 여기서. 어떻게 발견했어? 나 만져볼래. 낙지다. 어?
왜? 뭐 있는데?
어?
아빠 안 보이는데?
불가사리!
응?
불가사리! 이거 봐봐.
<laughs> 보여줘봐.
귀여워.
아, 귀여워.
어우, 심장이, 심장이 멎을 뻔했어.
놀래라. 아빠 왔다. 아빠 목소리에 힘 꽉 들어갔다.
아이고, 아이고. 아, 나 힘이 안 들어갔대.
자, 물만큼 잡아왔다.
해삼이야.
어이, 어이.
아까 저 옆에 아저씨가 빨리 들어가서 문어 잡아온다 이랬거든. 그러니까 야, 저한테 저 사람 저런 많이 들어앉아있는데 뭘 잡는단 말이고. 다른 사람도 잡았어?
내밖에 못 잡았거든. 아무도 못 잡았거든. 그래.
사람들 구경하더나.
아니? 질투하지.
어떡해.
샤샤샤샤샤샤샤. 어, 어쩌자. 소주컵. 저희 다이소에서 소주컵 샀거든요. 이 소주 <laughs> 진짜 양이 너무 작게 들어가더라. 근데 귀여워요. 어, 해루질 팀이 한 네 팀? 여기 캠핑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요 인근에만 제가 대략만 봐도 한, 한 열다섯 팀, 스무 팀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해루질 하는 분들이 한 다섯 팀, 여섯 팀이 들어갔어요. 지금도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안에. 아, 근데 이, 일일이 검수, 검문을 해보진 않았지만 저 말고는 아마 아무도 못 잡은 것 같더라고요. 내 눈이 있어야 돼요. 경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오늘 같은 날 좀 건방져도 되지? 일단 요 해산물하고 일단 소주 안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 해산물 잡아서 지금, 어, 섭취를 하는데, 어, 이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게, 봄철에 해산물을, 어, 바다에서 함부로 잡아 드시면은, 어, 위험합니다.
패류독소가 시장에 나오는 것들은 저희 수산부에서, 우리나라 수산부에서 어, 검사를 하기 때문에 패류독소 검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거든요. 근데 우리가 낚시나 이렇게 캠핑 가가지고 바다에서 그냥 잡아서 먹는다라고 하면은 위험하니까 어, 그거는 각별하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지금 제가 먹는 거는 어, 전복하고 소라거든요. 그래서 전복 같은 경우에도 내장은 섭취하지 마시고요. 소라도 내장을 섭취 안 하시면은 패류독소하고는 좀 무방합니다.
그게 다 내장 때문이야?
어, 내장이. 그러니까 우리가 홍합 같은 걸 먹었을 때 패류독소가 걸리는 게 홍합은 내장을 제거 안 하잖아. 한잔 합시다. 아우. 그리고 그 잠바 좀 제발 좀 내 잠바 좀 입지 말고 네 잠바 좀 갖고 온나. 영상 한번 봐봐. 돌아온 영상들 다 내 잠바 입고 있어. 내 잠바 입고 있으면 결국에는 뭐냐? 나는 반팔로 있다라는 거지.
<laughs> 그치, 추우니까 벗어달라 이 말이가.
아니지. 그건 내가 어떻게 벗어달라고 할 수 있노?
그 말이 그 말이네. 안 준다고. 안 준다. 생각 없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 다 막히, 막히게 만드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줄어들어야 되고, 그런 분들이 조금 이제 육십 대 이후에 이제 퇴직하시고 다니시는 분들이 조금 그런 행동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 어릴 때 생각해봐. 그분들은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한다니까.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해. 우리 어릴 때는 바닷가에서 그냥 그 음식물을 바다에 버리고 막 이렇게 대충 씻고 하는 게 그게 그렇게 해가 되거나 피해를 준다라고 생각 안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바다에서 음식하고 음식 찌꺼기를 바다에 버린다거나 이러면 이제 사람들 난리 나잖아. 여기도 보면은 캠핑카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어, 오수들이 이제 흘러나오는 게 보여요, 캠핑카들에서. 근데 그게 그냥 이제 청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어쨌든 차에서 뭐 흘러나오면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들은 오수라고 생각할 거거든요. 어, 그런 모습들을 좀 안 보여줘야지, 어, 이렇게 좋은 장소들이 막히지 않고 계속 유지가 되지 않을까. 어, 어쨌든 우리 사장님들은 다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그죠? 다, 어, 노지 캠핑을 가더라도 잘 깨끗이 치우고 머물지 않은 듯하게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아마 좋은 그런 캠핑 문화가 정착되지 않겠냐. 지금은 굉장히 과도기다라는 생각이, 어, 들긴 합니다. 아휴, 모르겠다. 어쨌든 너무 좋습니다. 이 캠핑 나와가지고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공감을 하고 뭔가를 즐길 수 있다라는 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캠핑을 나오는 것 같고, 많이 다니세요. 어, 애들하고 많은 추억을 쌓고 많은 경험을 하다 보면은 그게 애들이 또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고, 애들이 조그만 할 때부터 캠핑을 했거든요. 애들이 캠핑을 나가서 어, 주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다니고 하는 그 사회적인 문제, 그게 요즘 애들은 굉장히 결여되어 있거든요. 학원을 가니까 애들이 예전에 우리처럼 골목에 나가가지고 애들하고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학원을 가야지만 친구를 만나고 그 시간 학원 마치고 나오는 그 짧은 시간에만 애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이 사회성 문제가 분명히 저는 결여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지금 캠핑을 나오면 옆에 있는 애들하고 너무 자연스럽게 저희 집 애들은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되고 동생이 되고 형님이 되고, 그래서 같이 와, 와요. 와가지고 아무렇지 않게 와가지고 같이 밥을 먹고 나 밥 먹고 깨라고 하는 그 모습이 전 너무 좋더라고요. 쟤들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사회에서 어울릴 수 있는 그 사회성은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애들하고 많은 추억을 남기시고 많이 다니시고 애들한테 많은 경험을 해주시는 게 그게 정말 좋을 거라고 나중에 어, 애들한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 좀 센치해지는데 내가 술 그만 먹어야 되겠다. 잘게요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노실장.
아, 저 바다 봐라 저. 멋지다 멋지. 니 말고 임마. 니 뒤에. 어젯밤에 어, 차에서 잔 애들하고 엄마 차에서 자길 잘했어요.
엄마 젓가락 한 번 더 필요해. 나 아직 다 안 덜었.
저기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더웠답니다. 아, 근데 제가 침낭을 하나 있었는데 어, 혹시나 추울까봐 침낭을 펼쳐가지고 차에 깔아줬거든요. 그 저는 어, 여기 원터치 들어가가지고 그냥 이 옷 입은 상태에서 잠바 입고 상태에서 그거 있죠, 매트. 매트를 둘러싸가지고 김밥처럼 매트를 똘똘똘 말았어요. 근데 어, 이 매트의 그 보온 능력이 괜찮더라고. 처음에는 그 매트를 똘똘 안 말고 그냥 덮고만 있었거든. 그러니까 옆으로 이제 공기가 빠지잖아. 근데 그걸 한 바퀴를 탁 마니까 보온이 되더라고. 근데 그걸 새벽 네 시 넘어서 알았어.
그냥.
아, 어쨌든 뭐 목이 다 부어가지고 지금 그렇지만 뭐 잠은 자고 일어났습니다. 그럼 됐지 뭐. 애들 안 춥게 잤다고 하면 됐지. 근데 차광력은 진짜 좋다, 맞지 이거? 그리고 정말 바람이 엄청나게 많이 불었잖아 밤새. 지금도 많이 불지만 잘 버틴다 나름. 잘 샀지?
잘 샀다, 잘 샀다, 잘 샀다. 이건 지금 실버잖아?
응.
얘를 열잖아? 그럼 방충망은 또 골드야.
응. 응.
금빛이 쏟아진다니까.
우리 옥수수 자러 가는 거야?
<laughs> 옥수수 먹고 싶어. 타셔요? 타셔요? 출발할까요? 옥수수가 바로 앞에 끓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옥수수 어떻게 팔아요?
오천 원이요?
오천 원, 오천 원에 몇 개 들어있어요?
네.
어, 오천 원치만 주시겠어요?
아니야, 엄마.
어. 타셔요?
나, 나, 우리 가족은 네 명인데 왜 세 개밖에 안 샀어?
출발할까요? 아빠 옥수수 안 먹잖아. 아빠는 구황작물 이런 거 안 먹어.
그게 뭔데?
구황작물이란 옛날에 못 살 때 사람들의 쌀 대신, 주식인 쌀 대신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작물들, 고구마, 감자, 옥수수 뭐 이런 것들.
응. 응. 어.
양반이잖아.
어.
그래서 구황작물 안 먹어.
강아지가 아니라는데.
<laughs> 강아지가 아니라고 하는 거야?
어.
그치? 야, 다 하십니다. 내리세요. 나는 밥 줘.
아침에는 고기.
그렇지. 아침엔 삼겹살, 쌈장 양념 내가 만들어주지.
Game over.
오미, 오미 맞았어요. 벌써 오미, 오미 됐다.
음!
맛있지?
음!
낙지살이 야들야들 해가지고 냉동하고는 확실히 틀려.
응.
여기 이렇게 딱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여기가 액자 같다, 액자. 요 부분만 딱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렇지, 딱 좋네.
딱 됐나?
아, 이거 완전 액자네, 액자. 아니, 여기 밥 볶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어제 밥 한 사람 누구고? 나를 사랑한다면.
응, 응.
한번 그럴 거야.
이게
완전 꿀맛이네.
오미, 낙지, 어, 나, 어, 아니었어?
아, 아빠 좀 먹자, 좀. 나온다, 좀. 아빠 지금 손이 안 간다, 니 때문에.
이 밥 먹으러 딸내미가 또 공이 그렇게.
아빠 먹는데 예민한 거 아니야? 하나만 더. 출동! 아, 해삼. 해삼하고 전복 두 마리, 그리고 소라 몇 마리.
아무래도 한 두 시간 정도 스킨 해루질을 했는데 지금 이제 오월 중순 넘어가고 말에 들어가는데 아직 수온이 너무 차. 나중에 조금 지나니까 이 입이 떨리더라고요. 아, 이런 바다 캠핑 나오면은 물속에 들어가서 이런 잡는 재미가 어, 저한테는 너무 커요. 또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만 이제 부산을 벗어나면, 아직 뭐 부산에도 나오긴 나오지만 그래도 사람 손이 조금 덜 탄 여기까지 한 포항만 나오더라도 어, 제법 이런 해산물들을 조금 잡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혼자 했을 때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저 줄말이에요.
해체하는데 일 분밖에 안 걸린다.
응.
이렇게.
자, 해체 이 분 끝. 잘 샀다. 자, 날씨가 낮에는 완전 여름이고 밤에는 또 겨울이고, 아, 예, 이럴 때 감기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저희는 무사히 어, 캠핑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곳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